네, 우리 아, 전국의 아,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 어, 기적의 시작이라는 영화 오늘 시간 내서 어, 같이 봤습니다. 우리 권순도 감독님께서 지난 집회 오셔가지고 어, 또 소개도 해주셨는데 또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이제 촬영해 주시는 무궁화 방송도 어, 이미 그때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또 같이 보시고 이렇게 끝나고 또 어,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아, 우리 해외에서도 우리 많은 동포들이 예, 이 국부 이승만 박사에 대한 아, 관심을 가지고 어, 붐이 일어나고 있고 또 우리 국내에서도 어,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전국의 지금 당원 동지들이 또 총선 준비 때문에 무척 바쁘시지만 아, 그, 그런 가운데서도 어, 우리의 정체성이지 않습니까? 우리 국부 이승만 박사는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늘 강조하시는 이 건국정신, 자유정신, 결국 통일로 완성하는 우리 민족의 비전까지 가는 그야말로 대한민국과 한민족의 그 핵심과 같은 인물이 예, 국부 이승만 박사이십니다. 아, 영화에서도 잠깐 비쳤지만 예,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구국강병, 어, 구국강병도 결국 국부 이승만 박사의 모든 것을 이제 이루시려고 하는 그런 활동이었고, 어, 제가도 계속 강조하지만 국부 이승만 박사께서 박정희 대통령을 키우셨습니다. 군인 시절에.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어, 제가 이인수 박사님에게 직접 만나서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냥, 아, 그 영화에서도 잠깐 나오지만 이제 그 혁명정부, 어, 민주당 정권 때 이제 못 오게 철저히 막았고, 또 혁명하시고 육십이 년도 그게 봄 사건인데 그때도 이제 혁명하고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이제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그 박정희 의장의 의견이라기보다는 주변의 참모들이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하니까 이제 아, 청룡사를 통해서 어, 귀국을 막았던 사건으로 어, 제가 그것도 이제 그 역사적으로 굉장히 증, 증명해야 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이승만 박사와 박정희 대통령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와 갈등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어, 어쨌든 어, 그런 관계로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철저히 그 국부 이승만 박사께서 군인 엘리트는 박정희 대토, 박정희를 키웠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결국 어, 국부 이승만 박사가 이루려고 했던 것을 다 완성한 게 이제 한강의 기적이기도 합니다. 어, 그 영화의 이주영 박사가, 이주영 박사가 국부 이승만 박사의 전문가 중에 하나시면서 그분이 특별히 이제 청년 시절 구한말 시대의 전문가이십니다. 아, 제가 이주영 박사님도 만났죠. 만나서, 어, 그런 얘기를 해드리면 이분이 깜짝깜짝 놀라시면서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또 해달라고 또 해달라고 또 무슨 얘기, 무슨 사건이 있었냐고 무슨 사건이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어, 오늘 영상 보니까 참 안타깝네요. 다들 늙으셨네요. 어, 이지영 박사님도 많이 늙으셨고 아마 어, 영화 직전에들 촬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이나 이때 하셔서 이인수 박사님도 이제 돌아가시기 직전이라 아, 굉장히 어눌하시고 어, 안타까운데, 어쨌든 그래서 이 국부 이승만 박사가 그야말로 대한민국이고 한민족입니다. 아, 그래서 그분이 꿈꿨던 통일까지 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공화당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어, 우리 당원 동지들이 에, 이 영화를 꼭 다 보시고 시간을 보시고 에, 우리 그 정체성 확실히 하시고 왜 우리가 총선이 중요한지, 왜 우리가 원내에 진입해야 되고 수권 정당이 돼야 되는지가 아, 다 나와 있는 아, 그런 그, 어, 영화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건국전쟁도 어, 프로페셔널한 그 감독님이 만들어서 영상이라든지 음향이라든지 이런 비주얼이라든지 이런 대비 같은 것들이 에, 상당히 좋았고, 이 건국의 시작은 에, 사실을 기반으로 한 아, 그런 나레이션이기 때문에 에, 또 상당히 에, 에, 좋습니다. 아, 저는 거기에 나오는 모든 영상과 사진을 다 아, 가지고 있고, 또 몇 날 며칠 몇 시인지 또 누구누구가 나왔는지까지도 다 조사해서 가지고 있고, 어, 특히 이제 육이오 전쟁 사진 같은 경우는 어, 종군 기자들이 많이 사진을 남겼기 때문에 그 수많은 사진들을 제가 다 가지고 어, 날짜별로 다 이렇게 순서로 자료를 예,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시간이 되면 중요한, 중요한 사진들은 정말로 그 중요한 사진 한두 장만 정확하게 해석을 해도 어, 굉장히 감동이 될 것입니다. 어, 오늘 그 기적의 시작도 어, 그런 작업의 시작이었는데 에, 자세히는 이제 에, 다루지 않고 이제 이제 대체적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아, 그렇게 이제 에, 기, 기적의 시작을 만들었는데, 어, 저도 이제 기회가 되면 어, 특별히 이제 그, 어, 청, 청년 때 사진들을 정확하게 이제 분석을 하면 거기서부터 이미 한강의 기적, 통일, 대한민국의 비전 모든 것이 다 아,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아, 오늘도 우리 동지들이 에, 많이 못 나오셔서 한 세 분이 같이 봤는데 에, 꼭 시청하셔서 우리 당원 동지들이 사명을 가지시고 이번 총선에 임해서 어, 꼭 어, 원내에 진입해서 정말 정치개혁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이제 오늘도 전철 타고 와서 시간을 맞추느라고 이대역에서 어, 택시를 탔거든요. 어, 오래간만에 이제 이 이대와 연대 이 신촌 오니까 아, 많이 변했더라고요. 우리 이대 학생들, 젊은이들도 많이 보고, 그래서 택시를 타고 이제 기사에게 아, 제가 이 팔십일 년도에서 팔십삼 년도 연세대학교 어, 대학원을 다녔고, 어, 또 팔십칠 년도에는 또 우리 부인이 이화여대를 졸업했기 때문에 그 당시는 어, 남자가 그 이대를 못, 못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어, 부인의 졸업식을 가기 위해서 약혼을 했어요. 그래서 약혼자의 신분으로 이제 이대 졸업식을 예, 간 얘기를 예, 하-, 했더니 이분이 어유 그럼 한, 어, 칠십 세가 넘었습니까? 그래서 아, 아직 그 정도는 안 됐습니다. 그리고 내리면서, 어, 우리 공화당입니다. 좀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그때서 뒤를 돌아보시면서 제 잠바를 보시면서 어유 우리 공화당이십니까? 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렇게 우리 공화당을 아는 분들이 있다 하는, 아, 믿음을 가지시고, 어, 한 분 한 분 우리 공화당의 진실, 정의, 또 국가에 대한 비전, 청렴결백함, 아, 또 통일까지 가려고 하는, 아, 완성하려고 하는 이 민족적 비전, 아, 이런 것들 우리 지도자이신 조원진 대표님과 우리 당원 동지들, 어, 많이 소개시켜서 이번 총선에서 큰 그 부흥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